꽃게가 몸에 좋은 이유. 꽃게는 맛뿐만 아니라 영양가가 풍부하여 건강에 좋은 식재료입니다. 꽃게가 몸에 좋은 이유 8가지 알아보겠습니다. 꽃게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꽃게에는 다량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어 근육을 유지하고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꽃게에는 비타민 B12, 비타민 C, 아연, 철 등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에너지 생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C와 아연은 항산화 작용을 지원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꽃게에는 섬유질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꽃게는 아연과 셀레늄 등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꽃게에 함유된 비타민 B12와 철은 빈혈 예방과 에너지 생산에 도움을 주어 무기력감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꽃게를 구입할 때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꽃게의 신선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껍질이 푸석하고 빛나며 살이 단단하고 탄력 있을 때가 신선한 표시입니다. 또한 냄새가 좋지 않거나 악취가 나지 않아야 합니다. 꽃게의 다리와 집게 부분을 주목하여 확인하세요. 부러진 다리나 상처가 있는 경우 그 부분이 부패하기 쉬우므로 피하세요. 꽃게의 무게를 확인할 수 있는 저울을 이용하여 무게를 측정해보세요. 크기가 크고 무게가 무거운 꽃게가 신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꽃게의 껍질 색상이 생생하고 밝은 색상이어야 합니다. 변색이나 어두운 부분이 있다면 냉장 상태나 부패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꽃게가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며 살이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움직임이 둔하거나 무기력한 경우 신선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꽃게를 구입한 후에는 가능한 빨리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해 냉장고에 적절한 온도에 보관하세요. 꽃게를 조리하기 전에 물로 충분히 헹구어 물속의 모래나 먼지를 제거하세요. 꽃게 보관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선한 꽃게를 구입한 후에는 가능한 빨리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꽃게를 냉장고에 넣기 전에 먼저 깨끗하게 세척하고 물기를 제거하세요. 꽃게는 냉장고의 온도 설정이 0도에서 4도 사이인 곳에 보관하십시오. 꽃게는 냉장 보관을 해도 가능한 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랜 기간 보관 시에는 꽃게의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꽃게 손질법도 알아보겠습니다. 꽃게 손질 시에는 손에 장갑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꽃게의 집게나 다리로 인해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꽃게의 다리를 분리합니다. 다리를 구부리고 천천히 꺾어서 분리할 수 있습니다. 꽃게의 뒷면에 있는 얇은 덮개 같은 부분을 열어 폐선을 제거합니다. 손으로 끄집어냅니다. 꽃게의 껍질을 뒤집어서 속을 확인합니다. 내장 부분을 깨끗하게 제거하세요. 꽃게를 물에 여러 번 헹구어 내부와 외부의 먼지나 모래 등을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꽃게 손질 시에는 주의하며 진행하고 가능한 한 빠르게 조리하여 신선하고 맛있게 섭취할 수 있도록 하세요. 꽃게를 이용한 요리법 알려드릴게요. 간장 꽃게볶음. 꽃게를 손질하고 껍질을 벗겨 작은 조각으로 나눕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마늘과 생강을 볶다가 꽃게를 넣고 볶아줍니다. 간장과 설탕을 넣고 중간 불에서 볶아줍니다. 청양고추를 넣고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꽃게 크림 스튜. 양파를 다져 노릇하게 볶아준 뒤 버터를 넣어 녹입니다. 밀가루를 넣고 잠시 볶아준 후 수프 스톡과 우유를 조금씩 넣어가며 점성을 내줍니다. 꽃게를 넣고 중간 불에서 5분 정도 끓여줍니다. 허브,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고 마무리합니다. 꽃게 라비올리. 라비올리 파스타를 끓는 소금물에 삶아줍니다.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다진 마늘과 건포도를 볶아줍니다. 꽃게살을 넣고 볶아준 후 레몬 주스를 넣어 풍미를 더해줍니다. 삶은 라비올리 파스타와 함께 볶아주고 파슬리로 마무리합니다. 매운 꽃게찌개. 물에 꽃게 껍질을 벗겨 넣고 끓여줍니다. 냄비에 고추장과 된장을 넣고 물을 붓고 잘 섞어줍니다. 양파와 청양고추, 무를 썰어 넣고 끓여줍니다. 꽃게를 넣고 대파와 미나리를 고루 얹어 마무리합니다. 꽃게살 샐러드. 꽃게살을 손질하고 채소와 함께 섞어 싱싱한 샐러드를 만듭니다. 드레싱을 뿌려 맛을 더해줍니다. 꽃게 크래브 케이크. 꽃게살을 이용하여 크래브 케이크를 만듭니다. 빵가루, 계란, 마요네즈, 파슬리, 후추 등을 섞어서 형태를 만들고 구워줍니다. 꽃게살 카레. 꽃게살과 채소를 이용하여 풍미 있는 꽃게살 카레를 만들어 봅니다. 코코넛 밀크와 스파이스로 풍부한 맛을 내줍니다. 꽃게살 리조또. 꽃게살과 스톡을 활용하여 진한 맛의 리조또를 만들어 봅니다. 양파와 쌀을 볶아 와인과 스톡을 넣습니다. 마지막에 파마산 치즈와 버터를 넣어 고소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꽃게살 토마토 파스타. 꽃게살을 이용하여 토마토 소스와 함께 파스타를 만듭니다. 올리브오일과 마늘로 볶아 풍미를 더하고 바질과 파마산 치즈로 마무리해요. 이처럼 꽃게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선호하는 요리 스타일에 맞게 음식을 조리하여 즐겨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